압력을 좀 올려.
사 년 전에 배관 통해서 처리했어요?
배관은 잘 모르겠는데 안 했겠죠.
아, 이거 집, 집 지을 때.
공사할 때. 아.
했는데 지금 날파리가 저기서 지금 이제 완전히 돼버리니까 좀 커튼 지금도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때요? 지금 음, 지금 물 고여있네, 그죠?
좀 약하게 떨어져요. 그죠? 그전에는 안 그러다가 바게스를 갖다 며칠 전에 왔는데
음.
여보세요? 근데 이게 얼마나 걸려요, 시간이?
일, 일주일 전에는
물 여기 있다.
네.
일주일 전에는 거의 삼 일에 한 동이가
아니 근데 저기 롯데는
예.
뚝뚝뚝뚝뚝 진짜 그 과외도 다 버렸어.
그 원래 약하잖아.
왜냐면 가쪽에도 몇
예.
그 다음날 바로 이렇게 돼버리나.
방울 떨어져. 근데 커튼 봉이 있었는데 다 뜯었 어제 다 뺐거든. 도저히 안 돼가지고.
예, 예.
그게 커튼 봉대 보면은 봉에 부딪혀서 이게 지금 물을 녹인 거예요.
예.
안 지워지고.
예.
이게 지금 이쪽에서 이 정도가 아닌데 몰딩이 다, 다 쪼개지면서 이제, 이제 점점 점점 다 이렇게 퍼지는 거예요 지금 이쪽으로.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날파리하고
얼, 얼마나 됐어요?
두 달.
두 달, 두 달 됐고, 그러면 그때
두 달 정도 세요.
일주일 전에는 많이 떨어졌다가 지금 좀 줄고 있네요.
조금 조금 양은 좀 작은 것 같아요. 근데 비 오는, 오는 거 상관없이.
두 달 됐고 상관없이 그러신다, 그죠?
두 달 동안 계속 샜고.
예, 예. 그 지금 이게 처음에는 배, 도배 문제가 아니고 지금 세 번째 오시는 거예요.
그 여러, 여러 업체가 왔다 갔습니까? 세 번째 왔습니까?
예, 세 번째. 저번에 남자 두 분이 계속 오시다가 그리고 이러다가는 밑에 몰딩도 엉망이 되고 완전히 지금.
음, 음, 예.
점점 오래되니까 점점 커지네요.
들어가 보시죠. 이게 어느 쪽입니까? 이쪽이죠?
위치 모양은 똑같지 아래쪽하고.
네.
오, 어, 다 났네.
여기 앞에 업체에서 이거 다 사놓고는 이상이 없, 이상이 없, 그거 압력인가?
예. 못 찾았네요. 예, 예.
내누수 하셨어요.
예.
압력기 들고.
예.
근데 그건 이상 없다고.
그냥 없다네요.
압력이 여기서 온수배관 쪽에서 미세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배관이 피비 배관이라서 이게 샜다가 안 샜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뜨신 물에서 뜨신 물 썼을 때 온도 올라왔을 때는 배관이 늘어난 상태에서 물이 새고, 지금 차가워졌을 때는 물이 안 새고 그런 유형의 그 누수인 것 같습니다. 피비 배관의 전형적인 그 어려운 누수인데 이 집이 그, 그렇게 걸린 것 같습니다.
지금 매미 소리 때문에 청음 자체가 되질 않습니다. 바깥에 매미 소리가 너무 심합니다. 이 소리 때문에 저희가 청음이 되지를 않습니다. 일단은 급수 밸브를 잠근 다음에 다음에 매미 없을 때 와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집에
네,
삼구 떨어지죠, 그죠?
네, 네.
이게 약하게 새는데 지금 뭐가, 뭐가 문제냐면 여기 매미가 문제야.
네.
매미.
아,
매미 소리가 너무 시끄럽게 나서 이 청음기 가지고 우리가 작업이 안 되거든요, 지금 현재.
예.
이제 어디 새는가는 알았어요. 여기, 여기 새는데 요거 알고 계시고, 뜨신 물 누구 쓰는 사람 있습니까?
요즘 샤워하고 설거지할 때는
지금은 이제부터 쓰지 마세요. 지금 여름에.
예,
한 며칠 동안 지금 많이 덥다 하니까
예. 며칠이 아니고 뭐 지금 많이 진짜 더울 날씨니까 여름 한, 그 제일 더울 날씨니까 조금만 안 쓰셔도 샤워는 될 거예요.
지금 한 일주일간은
머리도 감고.
예, 예,
그러니까 요거 한 일주일 정도 안 쓰면 밑에 지금 물이 안 떨어질 거예요.
예,
근데 우리가 물을 잠그고 갈 거예요.
예,
그러면 뜨신 물 나오는 건 안 나올 겁니다.
예, 예, 예,
찬물은 다 나오는데 그렇게 갈 거예요. 일단 가스 탐지를 먼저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아, 그래서 샤워는
찬물로 그냥 하...
이거 지금 열어놨다니까.
샘에서 맨날 해놓으니까
들어가나?
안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그냥 전화 왔어요.
가스 올라.
사 년 전에 이거 했는데 선생님 삼십 했었잖아요.
이거 봐봐. 그, 그 올려봐봐. 압력을 좀 올려.
사 년 전에 배관 공사 새로 했어요?
배관은 잘 모르겠어. 안 했었어요.
아, 이거 저건 입, 집 지을 때.
공사할 때.
집 지을 때.
아,
아파트 지을 때. 집 지을 때. 처음에는 하다가 신랑, 아, 넘었어요.
압력 열라니까. 얼마, 얼마 들어와 있노?
끄고! 어떡하나. 연결 중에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조리 불량인 것 같아요. 빨리 봐야 되는데 일단 한번 빼가지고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끄면 안 해도 된다.
음.
압력 좀 빼봐봐. 그거 빼버려. 여기 와서 카메라 좀 잡아. 이거 한번 빼보자고. 어떤 상황인가.
음.
찍어라. 계속 찍고 있는 상태. 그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스톱하고.
선생님 사장님하고 같이 내려가십시오.
지금 작업이 됐는데 더 이상 이제 압력 저하가 없습니다. 이제 오늘 그 소리도 안 났고 가스 탐지를 해가지고 오늘 잡아낸 겁니다. 저 수리는 저렇게 해놨고 더 이상 이제 누수가 없습니다. 미세 누수인데 참 어렵게 잡았어요. 다섯 군데 왔다고요.
응.
<laughs>
저 파놓고 저분 연락도 안 돼요.
예, 연락 안 되고 구멍 하나 파냈고.
응.
음.
어렵다, 그죠?
며칠 뒤에 우리 조금 바빠서 그런데 좀 덜 바쁘면 와서 여기 미장원 먼저 해드릴게요. 그래야 사용하기 편하니까.
아니, 그거는 보고, 보고 같이 하는데, 여기 지금 저 덮어놔도 냉장고 이쪽 정도 오면
미장은 뭐,
음.
별로 표 안 날 것 같아요, 지금.
그, 나중에 같이 해주셔야 돼요.
예.
응,
옮겨놓고, 그렇게 쓰고 있을게요.
예.
응, 예, 예.
저 변창판만 놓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압력 일단 안 떨어진다.
그게 보면 다른 업체들이 이 게이지 자체가 그냥 눈금 게이지가 많이 들어가니까 잘 안 보여요.
예.
안 보이고 미세한 거 못 잡아.
아니, 세 군데는 냉온수 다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음. 예.
어.
그냥 가버리죠, 그죠? 잡기 어려우니까. 지금 이게 요거 보시다시피 아까 그게 그 부분이 조립불량이거든요. 어쩔 때 새고 어쩔 때 안 새는 거예요.
예, 맞아요. 어떨 때는
아,
이게 제일 어려운 게 요 지금 이 배관, 피비 배관이 좀 그런 경우, 그 성질이 많이 강해요.
이게, 아, 이게 보일러 고치기
우리도 그런 경우 있었어요.
예, 예,
전까지는 수압이 좀 약했어요. 근데 보일러 새로 달고
음.
예, 예,
그래도 수압이 약했는데 온수 부분이 되게 작게 나왔거든요.
예, 예,
그 아들이 수압이 터지는지 지가 뭘 수도 밑에를 돌린 거예요.
예, 예,
그때부터 온수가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그때부터 이게 그러면 물이 많이 나오면서 좀 샌 거예요.
음, 그렇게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맞죠? 물이. 예.
다행입니다. 그래도 여섯 번째네요. 그러면 여섯 번째 와가 찾았네.
예. 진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어렵습니다. 이게 우리 같이. 맞아, 많이 새는 거는 금방 잡고 가요 다. 근데 이렇게 새는 거는 잘 못 잡아.
이걸 그럼 조금씩 오래 샌 거죠, 지금.
예, 양이 작아요. 저거 또 신물 쓸 때는 조금 조금 샜다가 그래서 물이 식어지면 또 이게 멈춰버려요.
예.
그럴 경우요. 이런 게 피비 배관이 상당히 성질이 그 잡기 어려워요. 다른 집에도 보면 샜다가 안 샜다, 샜다가 안 샜다는 그런 누수가 많이 일어납니다.